안녕, 다또아입니다. 오늘은 좀 특별한 소식이 있어서 이렇게 카메라를 켜게 됐어요. 바로바로 저번부터 말씀드렸던 busan 팬밋업 소식입니다. 저번에는 백 분과 함께 서울에서 팬밋업을 진행을 했지만 이번에는 좀 더 소수 정예로 스무 분을 모시고 팬밋업을 진행할 예정이에요. 날짜는 이천십육 년 일월 십일 월요일이고요. 오후 세 시부터 진행이 될 거예요. 그리고 장소는 부산대 그 살롱드 보네라는 되게 유명한 집에서 열 예정입니다. 저번 팬밋업보다 더 소수 정예로 진행이 되고 또 사적으로 얘기도 하고 많은 고민을 나눌 수 있을 것 같아서 저도 많이 기대가 되는데요. 정말 많이 많이 신청해 주시길 바랍니다. 그리고 이번 팬밋업에 오시는 스무 분 모두에게 제가 화장품 선물도 드릴 거니까 꼭 오셔서 저랑 얘기도 하고 뭐 화장품 선물도 받아가고 되게 좋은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신청 방법은 여기 밑에 더보기란으로 들어가서 나오는 링크를 타고 들어가서 신청을 하시면 완료입니다. 부산에 계시는 구독자 여러분들, 또 부산 근처에 계시는 구독자 여러분들 꼭 만나 뵙고 싶습니다. 오셔서 같이 makeup, 또 스킨케어, 패션 등등에 관한 고민도 나누고 또 얘기도 많이 하고 또 부산 맛집도 추천해 주셨으면 좋겠어요. 그러면 우리 일월 십일 일요일에 봐요. 안녕! 많이 신청해 주세요.